같이 넣자. 아니, 아니, 아니.
하나.
이쪽으로 넣자, 이쪽으로 알겠지? 이거 종이 없는데.
손 또 넣어.
하나, 둘, 셋.
아니 많이 하면
여기에서 더, 여기에 제일 여기에 다 왔어.
많이 하면 어 얘네들이 다 와.
응.
오빠들처럼.
음.
그래서 났어요.
부리로 쪼아 먹는 게 아니라 혀로 살짝 살짝 살짝. 얘 봐, 얘 막 치고 들어오고 있어.
조금만
나도 먹을 거야
조금만 해도 되고 그만해도
다 먹을 수 있다면 죽어서라도 할 수 있어.
하면서, 그지? 어, 야, 여기가 대박이래. 여기 엄청 많대. 어, 나도. 어.
무서워하겠다.
괜찮아. 자, 손 펴줘.
야, 여기 강현이 손에는 아직 있어.
야, 안 아파?
야, 아빠 손에는 다 먹었나 봐. 우와, 강현이 손에는 아직도 많아.
안 아프지? 부들부들하지?
이리 와. 여기 있어. 연우, 연우 손 펴야지. 손을 펴야 오지.
안 아프지?
봐봐. 손 펴. 이렇게.
너무 무서워. 아이고.
이제 손 펴봐.
음, 하린이도 이제 잘하네.
집어넣어 먹는 필요 없다.
그렇지.
나도 하고 싶어.
해봐, 태연아.
근데
형아, 형아, 형아처럼 이렇게.
이렇게 하면 다 틀렸네.
자, 우리 여기서 앵무새가 올 때까지 손을 놓고 기다려볼까? 자, 주먹을 쥐고 들어간다.
엄마!
슈.
엄마!
어때?
엄마, 이거 가지고 있어줘, 내 거.
간질간질하지? 그지? 안 아프지?
어.
그치? 거봐. 또 해볼래? 와, 여기 엄청 많이 왔어. 우와.
아, 응, 됐다.
한번 더 해볼까?
어.
어, 하지 마! 그런 행동은 하면 안 돼.
자, 다시 해보자. 아니야, 잠깐만. 태연이 한 번만 더 해보자. 자, 아빠랑 다시 한번 도전하자. 자, 어떻게 하는 거였지? 강현아, 이리 와봐.
어? 왜 가자.
이리 와봐.
우리 셋이 해보게?
응.
우리 어디에다 하게?
자, 한다. 주먹 쥐고.
야.
주먹 쥐고. 자, 여기, 태연이 여기요.
진짜?
시작.
붙이자, 붙이자.
아니, 나 이쪽으로 와. 그래도 와봐. 여기 와봐. 칼.
왕, 야. 왕 왔다, 왕, 왕. 아까 전에 완전 많이 왔어. 여기가 거의 다 왔어.
응.
두 마리만 오면 돼. 어, 다 왔어. 아, 한 마리만, 아, 두 마리, 아, 세 마리만. 아, 몇 마리만 더 와줘. 아, 제발.
다 먹었나 봐, 이제.
아, 짬뽕. 먹을 수 있다.
자, 이제 가자.
아빠, 우리, 아빠, 우리 여기에서.